안녕하세요. 언제나 답을 찾는 개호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늦어서 죄송합니다. 최종 탄막난사를 지금 핫한 희생으로 세팅을 하느냐, 근본 정밀도로 세팅하느냐 때문에 오래 걸렸는데요. 고점이 높지 않은 탄막난사가 뭘로 세팅을 하든 현재 높은 성능의 심추나 연발에 미치지는 못하지만 이전에 올렸던 영상들은 세팅하는 과정의 가이드 영상이었고 마지막으론 최종 세팅을 알려드려야 하니까 제일 나은 방법을 정하는데 시간이 꽤 소요되었습니다. 사실 명품화 가격이 많이 줄어드는 수요일 이후까지 기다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이까지 골드 불태워버리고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희생이냐 정밀도냐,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탄막은 정밀도가 승리했습니다. 애초에 스킬 자체의 행운의 적중 확률이 낮아서 희생 세팅 효율이 별로였고 안정성부터 데미지까지 정밀도가 압승했어요. 이전 영상부터 시청하시면서 정밀도로 세팅하고 계셨던 분들께는 희소식이죠. 그렇다면 바로 저의 현재 스펙에서 보스 첫 그루기 컷이 가능한 나락 팔십삼 단 플레이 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
가장 먼저 담금질과 아이템 세팅을 알려드릴 텐데 여러가지 꿀팁이 담겨있으니까 집중해주세요. 담금질입니다. 무기는 탄막 투사체, 기교는 극대화 피해, 방어는 방어도 퍼센트 하나와 생명력, 보조는 섞어서 빙결 두 줄과 기절 한 줄, 그리고 아무거나 하나 더, 기동력은 이동속도, 자원은 신경자극 하나와 자원 소모량 감소 하나, 이렇게 챙겨주시면 되는데 일단 방어도 캡 구천이백삼십은 넘겨야 하죠. 모든 방어구 위력 구백이십오에 방어도 돌파된 옵션 하나가 명품화로 한번 증폭되면서 십이 강을 찍으면 방어도 캡을 넘는다고는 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그렇게 하질 못해서 방어도 붙은 갑옷에 담금질로 방어도 퍼센트를 붙여서 캡을 넘겼습니다. 도적은 빙결된 적에게 주는 피해 효율이 좋아서 속세의 행운 보조 담금질로 빙결을 두 줄 정도 챙겨주지만 빙결로 올인하는 것보다는 섞어주는 것이 보스 그로기 게이지에 도움이 됩니다. 속세의 행운 군중제어 효과들 지속시간이 이 초라서 동일한 군중제어 요소로 그로기 게이지를 연속으로 채울 순 없고 빙결이 발동해서 빙결 이 초 분량의 그로기 게이지가 들어갔으면 또다시 빙결로 그로기 게이지가 차려면 이 초가 지나야 됩니다. 그래서 빙결을 메인으로 두 줄 정도는 챙겨주시되 나머지는 섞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베스트는 빙결 두 줄과 응보의 공격 위상을 사용하니까 기절 한 줄까지는 꼭 챙겨주시고 나머지 하나는 그냥 대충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자원에서 신경자극을 하나 챙긴다고 했는데요. 이전 영상에서 저희 매니저님인 요로롱님께서 방어구 초단기력이 좋은 효율을 보인다는 것을 밝혀내셨기에 초단기력을 이용했죠. 근데 구독자시면서 저희 길드원님인 코파다피나님께서 자원 담금질로 신경자극 레벨을 챙기면 초단기력을 빼도 된다는 것을 알아내셨습니다. 신경자극은 도적의 활기 담금질에 있는데 보시다시피 도적의 활기에서는 얻을 게 신경자극뿐이에요. 그래서 반지 하나는 별반지고 나머지 하나 반지와 목걸이에 할 수 있는 담금질인데 옵션의 중요도가 높고 귀한 목걸이에 담금질을 실패하면 정신건강이 급격히 노화될 것을 고려해서 나머지 반지 하나의 신경자극을 노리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목걸이에는 이전처럼 속세의 안정성으로 자원 소모량 감소 혹은 자원 생성량을 노려주세요. 둘 중에는 자원 소모량 감소가 더 좋습니다. 머리에 샤코를 사용합니다. 돌파와 명품화는 모능과 생명력 순으로 좋습니다. 갑옷의 충격타 보조 위상, 옵션은 민첩, 생명력, 그리고 돌파된 방어도입니다. 저는 갑옷에 돌파된 방어도와 방어도 퍼센트 담금질까지 해서 방어도를 충족시켰습니다. 갑옷 위력이 낮기 때문이죠. 명품화는 일단 방어도 한 번은 꼭 되셔야 합니다. 그래야 소문처럼 담금질에 방어도가 없어도 십이 강엔 방어도 캡이 충족되겠죠. 갑옷의 내면의 고요 공격 위상, 옵션은 민첩, 공속, 탄막 레벨입니다. 돌파 옵션으로는 탄막 레벨이 가장 중요합니다. 명품화는 탄막 레벨, 민첩, 공속 순으로 좋습니다. 가만히 서 있을 때가 별로 없는데 내면의 고요를 왜 쓰냐는 질문도 있었는데요. 내면의 고요는 가만히 서 있지 않아도 일단 고변산 십 퍼센트를 제공하고 보스 그로기 타이밍에는 쇠봇덧을 깔고 가만히 서서 딜을 집중하기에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내면의 고요 꿀팁 하나 드리자면 도적의 그림자 걸음은 이동하는 판정이 아니라서 내면의 고요 활성화가 캔슬되지 않습니다. 즉 가만히 서서 내면의 고요 활성화시킨 후 그림자 걸음은 사용해도 내면의 고요가 유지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양손무기에 바르면 상시 이십 퍼센트 고변산에 삼 초간 가만히 서 있으면 육십 퍼센트 고변산이 됩니다. 참고하세요. 바지에 어스름한 방어 위상, 옵션은 민첩, 생명력, 모든 원소 저항입니다. 모든 원소 저항을 한 줄 챙기고 액세서리 보석을 다이아몬드로 올인하면 모든 저항이 충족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돌파와 명품화는 민첩, 생명력 순으로 좋습니다. 신발에 동상 걸린 보조 위상, 옵션은 민첩, 생명력, 이동속도입니다. 돌파와 명품화는 민첩, 생명력 순으로 좋습니다. 양손 무기의 응보의 공격 위상, 무기 타입은 활입니다. 세뇌가 적중당 공격력이 높고 무기 숙련과 기본 옵션으로 약간 더 강하긴 해요. 그렇지만 활과의 차이가 미미했었기 때문에 보다 시원시원한 활을 선택했습니다. 최대한 실속을 챙기기 위해서는 세뇌가 조금 더 낫긴 합니다. 옵션은 민첩, 극대화 피해, 자원 소모량 감소인데요. 혹시 세뇌를 사용하시면 자원 소모량 감소 대신에 생명력을 챙겨주세요. 돌파와 명품화는 민첩, 극피순으로 좋습니다. 이 빌드는 고점에 도전하는 빌드가 아니고 편하면서 준수한 성능으로 파밍에 특화된 빌드이기 때문에 나락에서 보스를 그로기 안에 죽이는 것이 목적이라 모든 군중제어 피해를 다 받는 그로기 상태일 때 처치하기 위해서 수치가 높은 응보의 공격 위상을 양손에 바릅니다. 한손 무기 하나는 검의 달인, 다른 하나는 갈라지는 일제사격의 공격 위상. 무기 타입은 도검이지만 보유한 단검의 옵션이 월등히 좋으면 무기 타입은 신경 쓰지 마시고 옵션 좋은 것을 선택하세요. 옵션은 민첩, 생명력, 극대화 피해입니다. 하지만 한손 무기 하나에 적중시 생명력 회복을 챙겼는데요. 피회복 요소가 물약뿐이기 때문에 챙겨본 옵션이었는데 효율이 괜찮습니다. 샤커를 착용하기 전 머리에 사용하던 불멸 방어 위상이 빠지고 피회복 요소가 없어서 불편했는데 이 옵션 한 줄로 불멸 방어 위상의 빈자리가 충족됩니다. 장점은 무수히 튕기는 화살까지 모두 적중시 생명력으로 피가 차기 때문에 몹이 많으면 많을수록 효율이 좋지만 보스전에서는 튕기는 화살이 적중될 적이 없기 때문에 효율이 떨어지긴 합니다. 돌파와 명품화는 민첩, 극피 순으로 좋습니다. 반지 하나는 별반지, 돌파와 명품화는 극피, 핵피, 극확 순으로 좋습니다. 다른 반지 하나는 가속하는 공격 위상, 옵션은 민첩, 공속, 극피를 추천합니다. 현재 저는 민첩이 아닌 생명력이 붙어서 머리에 에메랄드를 박아 밸런스를 맞췄습니다. 웬만하면 반지 옵션으로 민첩을 챙기시고 방어구에 루비가 좋습니다. 굳이 고단 try를 하지 않기 때문에 생명력은 사만 중반 정도가 적당하더라고요. 그리고 담금질에서 말씀드렸듯 신경자극 담금질을 반지에 했습니다. 돌파와 명품화는 민첩, 극피, 생명력 순으로 좋습니다.
목걸이에 높은 기민함 공격 이상, 베스트 옵션은 민첩 퍼센트, 혹한의 기교, 무기 숙련, 혹은 아기와 착취라고 생각합니다. 보스 그로기 컷을 노리는 파밍 빌드라서 혹한의 기교가 우선이에요. 참고로 고단 try에 그로기 때 공격하는 시간보다 그로기가 아닐 때 싸우는 시간이 더 길다면 무기숙련, 착취, 아기가 혹한의 기교보다 낫습니다. 그로기 컷을 노리는 파밍 빌드에선 돌파와 명품화는 혹한의 기교가 우선이에요. 이제 전문화와 스킬, 그리고 정복자를 알려드리는데 스킬과 정복자는 영상의 더보기와 댓글의 링크에서 확인하시는 것이 편할 겁니다. 영상에서는 짚어드릴 부분만 말씀드릴게요. 전문화는 내면의 시야인데요. 저번 시즌에서는 전투 준비를 사용하면서 복제된 그림자를 항시 발동했었지만 그것은 복제된 그림자가 좋기 때문이 아니었고 화살의 개수가 많아져서 시각적인 충족을 위해서였습니다. 어차피 가장 높은 난이도가 악몽던전 백 단계 정도였기 때문에 최대한 강해질 필요가 없었죠. 하지만 현재는 나락으로 인해서 가능한 실속을 챙겨야 했습니다. 내면의 시야는 사 초간 지속되고 꺼진 후 사 초 정도 쿨타임이 있지만 어쨌든 기력관리에 도움이 되면서 극대화 확률과 정복자 레이라나의 본능 전설로드로 전투준비보다는 낫습니다. 스킬입니다. 향상된 탄막을 찍어서 항시 취약을 걸어주시고 이전 버전에서는 비틀걸음을 찍었는데 없어도 이동속도는 충분히 빨라서 캔슬했습니다. 샤코를 사용하니까 그림자 걸음과 맹독덫은 안 찍고 사용합니다. 강화된 질주로 고변산 피해를 추가해주시고 이전 영상에서 가장 많이 받은 질문 중 하나가 극피는 챙기는데 왜 극확을 안 챙기냐는 것이었는데요. 일단 핵심 지속 효과 정밀도로 인해서 정밀도 활도적은 아이템 옵션으로 극확을 굳이 챙기실 필요가 없습니다. 정밀도가 극대화 확률과는 상관없이 극대화를 터트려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쨌든 극대화 확률이 높으면 정밀도 스택 발동이 아닐 때 데미지에 도움이 되긴 할 테니까 이번 최종 버전에서는 패시브 스킬로 극대화 확률을 챙겨봤습니다. 딜을 집중하는 순간은 보스 그로기 타이밍이죠. 원래 별반지로 인해 이십오 퍼센트, 내면의 시야로 이십오 퍼센트, 보스에게 사용하는 세모덫을 절제된으로 찍어서 십 퍼센트, 그로기 때 충격으로 십이 퍼센트, 맹독덫을 사용해서 덧숙련으로 십이 퍼센트, 이렇게 총 팔십육 퍼센트의 극대화 확률을 챙겼습니다. 극대화 확률치고는 굉장히 높은 숫자예요. 여기서 역습하는 그림자 걸음까지 찍었으면 구십사 퍼센트로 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극대화 확률을 챙길 수 있지만 솔직히 정밀도 빌드에서는 팔십육 퍼센트도 굉장히 과합니다. 정밀도 확률이 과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정밀도로 인해 진짜 괜찮으니까 극대화 확률에 투자된 포인트를 캔슬하시고 취향껏 다른 곳에 투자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극대화 확률을 챙긴 방법은 사실 현재 핫한 희생 심장추적자 빌드에 정말 좋은 효율이 나오겠죠. 그리고 원래 은신을 사용했었는데 은신이 빠지고 복제된 그림자가 들어갔어요. 은신은 강화된 은신으로 기력 회복과 저지불가용으로 사용했었는데요. 반지 담금질에 신경자극을 사용하면서 기력관리가 굉장히 잘 돼서 강화된 은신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럼 이제 저지불가 요소가 필요한 건데 은신은 은폐 상태가 유지되어야만 저지불가가 지속되는 반면 복제된 그림자는 발동하면 무조건 오 초간 저지불가를 지속할 수 있죠. 그래서 보스 그로기 타이밍에 넉백되면서 내면의 고요가 깨지는 상황을 방지하고자 복제된 그림자를 채용했습니다.
정복자입니다. 현재 정복자는 아이템 옵션으로 모든 저항 한 줄과 액세서리 보석 다이아몬드로 모두 박았을 때 저항이 칠십까지 충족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혹시 아이템 옵션 모든 저항이 돌파되었거나 명품화로 많이 오르신 경우에는 모든 저항에 투자된 정복자 포인트를 아껴서 다른 곳에 투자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 보드, 통제가 들어갑니다. 두 번째, 레이라나의 본능, 전투가 들어갑니다. 세 번째, 교활한 책략, 매복이 들어갑니다. 네 번째, 목격자 제거, 긍지가 들어갑니다. 다섯 번째, 약점 노출, 순찰자가 들어갑니다. 여섯 번째, 치명적인 매복, 부스러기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까지 탄막난사의 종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탄막난사 빌드는 도적 빌드의 고점 빌드가 아닐 뿐 재밌고 편하고 성능도 생각보다 준수한 빌드예요. 나락 백 단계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고 고행 듀리엘과 안다리엘도 솔플로는 첫 그로기 컷도 아주 쉽게 됩니다. 현재 세팅보다 조금 더 약할 때 궁금해서 사 인 파티 고행 안다리엘 첫 그로기 때 혼자 때려봤는데 사 인 파티인데 반피는 까더라고요. 생각보다 강해서 저도 놀랬습니다. 고점 빌드에 비해서 비교적 약할 뿐 절대 나약해 빠진 빌드는 아닙니다. 그리고 탄막난사 입문하실 때 하늘사냥꾼을 추천드렸었는데 하늘사냥꾼은 자체의 기력회복 옵션이 달려있어서 입문이 쉬워질 뿐 고유 아이템에는 담금질이 안되는 현 시점 기준으로 전설무기보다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 정도는 꼭 가지고 계시는 것이 좋은데요. 지옥물결 가실 때 하늘사냥꾼 들고 가시면 허공의 스킬 난사에도 기력이 부족하지 않는 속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을 위한 히든 꿀팁 하나 드릴게요. 제가 중간에 생명력은 사만 중반대면 충분한 것 같다고 말씀드렸었죠. 돌파 옵션과 명품화로 인해서 생명력이 과해지신다면 방어구 보석으로 에메랄드를 박아주세요. 그럼 민첩이 오른 만큼 스킬 데미지가 고변산으로 증가되기 때문에 데미지를 더 챙기실 수 있습니다. 이것을 생각하며 떠오른 것이 이번 시즌 새로운 우버 고유 아이템인 티리엘의 갑옷인데 현재는 갑옷에 고변산 기재가 있는 보조위상을 발라서 데미지를 챙기는 것이 추세입니다. 하지만 티리엘 갑옷은 몸을 튼튼하게는 만들어주지만 고변산 기재 보조위상이 빠지는 만큼 데미지가 줄어들겠죠. 그래서 저는 아직 없기 때문에 실제로 실험은 못해봤지만 티리엘 갑옷을 입고 맷집이 튼튼해지는 정도에 따라 루비를 하나씩 에메랄드로 교체해보면 빠진 데미지도 충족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메랄드 하나당 민첩이 백이나 오르니까요. 제가 티리엘 갑옷을 얻는다면 바로 실험해보겠지만 어디까지나 아직 못 먹어서 뇌피셜일 뿐이니 어떤 효율이 나올지는 장담할 순 없습니다. 이렇게 티리엘 갑옷을 입는다면 방어도는 바지에서 충족시켜줘야겠죠. 티리엘 갑옷에 모든 저항이 있으니까 원래 바지에 모든 저항을 붙였던 저 같은 경우엔 바지에 모든 저항을 방어도로 바꾸면 될 테고요. 빨리 먹어보고 싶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언제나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